장갑. 할아버지가 강아지와 함께 숲속을 걸어가고 있었어요. 톡! 할아버지 장갑 한 짝이 떨어졌어요. 쪼르르르. 생쥐가 뛰어왔어요.
이야, 따뜻하겠다. 얼른 들어가자.
생쥐는 장갑 속으로 쏙 들어갔어요. 폴짝 폴짝 다람쥐가 뛰어왔어요.
똑똑, 나도 들어갈래요. 좋아요. 들어오세요.
장갑 속에 두 마리가 들어있어요. 콩, 콩, 콩. 토끼가 뛰어왔어요.
똑똑, 나도 들어갈래요.
좋아요. 들어오세요. 장갑 속에 세 마리가 들어있어요. 자박, 자박, 여우가 다가왔어요.
똑똑, 나도 들어갈래요.
좋아요. 들어오세요. 장갑 속에 네 마리가 들어있어요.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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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오소리가 달려왔어요.
똑똑, 나도 들어갈래요.
좋아요. 들어오세요. 다섯 마리가 모인 장갑 속은 정말 좁았어요. 그때 할아버지가 잃어버린 장갑 한 짝을 찾으러 되돌아왔어요. 강아지가 장갑을 발견하고 큰 소리로 짖었어요. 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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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갑이 꼼지락꼼지락 움직였어요. 후다다다닥, 후다다다닥. 동물들은 깜짝 놀라 장갑 속을 뛰어나왔어요. 할아버지는 장갑 한 짝을 찾았어요.
장갑 주위에 웬 발자국이 이렇게 많을까?
할아버지는 고개를 갸웃거리며 다시 숲길을 걸어갔어요.